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이거 왜 채팅이 안 올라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먹을 것은 밥 왜 물 말아 먹냐고? 그 맛을 몰라요? 속 안 좋을 때 먹는 게 아닌데. 뭐야? 어쨌든 오늘 먹을 것은 제가 만든 김치찜. 되게 오랫동안 푹 익혔어요. 요렇게. 아이가 만든 삼겹 김치찜. 김치찜을 먹고 싶어서 손으로 좀 먹을 건데 여러분, 제가 비닐장갑 벗겨서 손으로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김치를 좀 짜, 한 조각을 좀 쭉쭉 찢어볼게요. 잘 익었는지. 짠짠. 안녕하세요. 아, 뭐 이거 안 찢어도 되겠다. 일단 김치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팽이는 아주 맛있게 먹더라고요. 돌돌 말았어. 음! 음! 밥이랑 먹어야 돼. 좀 짭조름하니 국물을 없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건 찬물에다가 그냥 했어요. 음, 음, 이거야. 음, 고기랑 고기도 푹 익혔기 때문에 이렇게 삼겹. 물이 적다고? 물이 많아야 돼? 어, 나 저 좀 적당한데? 음. <clears throat> 한 공기만 먹을게요. 이자 있으니까. 음, 잘 만들었어. 뭐 시키셨어요? 물이 좀 적으면 물을 좀 부어야겠다. 이자 때 다시 오면 뭐야? 이게 왜 안 되지? 잠깐 내릴게요. 싹 얹어서 싹 퍼서 한 입에 다 먹을 수 있을까? 먹을 수 있을까? 음, 음, 와, 물 많은 밥 대박이네. 물 좀만 더 넣을게요.
이건 얼음물. 아, 괜찮아요, 끄님. 그럼 뭐 감당해야 될 문제인데. 자, 근데 손으로 두 개 쓰니까 번거롭긴 하네. 음. 좀 찢어놔야겠다. 살짝만 더 푹 익었어도 좋았을 것 같아. 되게 오래 했는데? 원래 김치찜에 물밥이잖아. 몰라요? 음, 김치 국물에 들어가서. 전 필려서 하니까 몰라요. 좀 짜져 놓을게요. 아, 닉네임 또 바꿔서 왔네? 뭐지 진짜? 블랙을 해볼까? 이상하네. 이거는 청양고춧가루 들어간 거라서 좀 맵습니다, 님들. 좀 매워요. 음, 거제도 살아요. 아, 바꿀 걸 그랬다, 밥, 밥그릇 위치를. 일단 한 입 먹고. 음. 어서오세요. 음. 실비김치로는 만들면 별로 맛없을 거예요. 이거는 묵은지. 익은 김치. 원래 이런 거는 조금 익은 김치로, 신김치로 해야 맛있어. 음. 어렸을 때 물 말아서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여기다가 고기. 고기 올려서. 아, 맵다. 음.
음. 달림 축하 축하. 아, 입술 빨개진 거예요. 진짜 맵네, 이거? 음. 음. 어, 맛있다. 고기 오돌뼈 있네, 이건. 하루에 두 끼 먹어요. 음. 어제 좀 울긴 했지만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음. 김치는 자고로 손맛이지. 어, 안 돼. 음, 제니님님 닉네임 그거 봤어, 댓글. 평소엔 달지도 않으면서. 어, 이 고기가 진짜 맛있네. 그냥 삼겹살인데 엄청 부들부들해요. 어, 뭐야. 그 집이 뭐야? 밥이 좀 부족한가? 안 돼, 한 공기만 먹기로 했어. 응?
아, 여긴 시장인데 원래 맨날 여기서 사요. 음, 오늘 너무 바람이 엄청 불고 너무 습해요. 바닥이 다 끈적끈적거려가지고 심한 날씨, 날이야. 음. 바람 엄청 불지 않아요? 바람 장난 아니야. 제습기 없어요. 여러분, 밥은 그냥 딱 한 공기만 먹을게요. 제가 배가 좀 불안해. 업소, 업체 불러야지. 에어컨 없어요, 거실에. 있는데 못 쓰는 거야. 음. 아. 음. 아, 이거 남은 거는 내일 먹어야지. 자, 그런 거에 별로 관심 없어서. 한낮 원리가 뭐예요? 음, 얼굴 부을 때도 있고 잠을 못 자면 부어요. 잠을 자면 안 붓고 푹 자면 안 붓고 오히려 나는 그렇더라. 음. 아, 밥이 별로 없네. 안 돼, 안 돼. 그 비계 부분 너무 좋아. 이 차 메뉴는 별로 별거 없어요. 그냥 콩나물국에 보시면 알아요. 어, 진짜 밥도둑이네. 밥을 다 훔쳐가 버렸어. 마지막. 어, 고기랑.
트름했짱. <laughs> 그러면 그 옷 안 더웠어? 게임하고 있을 거예요, 아마. 아, 이 차 메뉴는 콩나물국이랑 무조림, 갈치 무조림이랑 계란 양파 스크램블 해올 거예요. 명란 계란 스크램블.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잘 먹었습니다. 한 끼 뚝딱. 하.